결정적 장면, 돈꽃 장혁 부유품 목걸이 이미숙에 뺏겼다. 위기. 장혁이 부친 유품인 목걸이를 이미숙에게 뺏기며 정체들통 위기를 맞았다. 일월 십삼일 방송된 엠비씨 토요드라마 돈꽃 십칠 회 극본 이명희 연출 김희원에서 강필주, 장혁 분는 부친 유품인 목걸이를 정말란 이미숙 분에게 뺏겼다. 과거 나모현, 박세영 분, 이 강필주를 살리고 주운 목걸이는 죽은 장수만의 유품이었고, 가사도우미를 통해 그 사실을 알게 된 나모현은 강필주가 장은천이란 사실을 알았다. 나모현은 강필주에게 목걸이를 돌려주고 비밀을 함구했다. 하지만 식사시간 가사도우미가 목걸이를 언급하며 위기가 닥쳤다. 정말란이 나모현에게 목걸이를 가져오라고 지시했고, 나모현은 강필주에게 문자, 메시지로 목걸이 위치를 전송받고 겨우 목걸이를 찾아 위기를 넘겼다. 이어 나모현이 어릴 때 가평수련회장 근처에서 주웠다 고 말하자 정말란은 두고 가라. 내 것도 아니라면서. 지니고 있다가 정이라도 든 거야. 이거 내 집안, 그러니까 내 남편, 다시 말하자면 내 목걸이다. 내가 아이 낳으면 그때 물려주마. 그만 가봐라 며 목걸이를 빼앗았다. 강필주가 겨우 되찾은 부친 유품인 목걸이를 정말란에게 뺏기며 또 한 번 정체들통 위기를 넘겼다. 사진 엠비씨 돈꽃 캡처. 뉴스엔 유경상 기자, 뉴스엔 유경상 와이오케이에스엘. 기사 제보 및 보도자료 누전, 네트, 무전점, 컴 copyright 뉴스엔. 무단전재 and 재배포 금지.